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육 일 오늘이 중복인데요. 너무 더워서 엄마랑 저랑 순이는 그냥 냉장고에.
있어요.
와, 이것 좀 보세요. 라리사. 너무 예쁘죠? 고급스러워요. 오월달에 개화를 하고 다시 재개화를 했어요. 엄청나게 폈어요. 라리사. 와, 너무 예쁘죠? 어, 라리사들. 어. 그죠? 고급스럽고 우아한 라리사. 얘는 진짜 일 년 내내 펴요. 오월달부터 눈 올 때까지. 와, 저 라리사들. 아, 너무 예뻐요. 오, 와, 로즈팜에서 하, 조그마한 거 안 된 걸 샀는데 이제 한 삼 년이 되니까 넝쿨장미가 됐어요.
일 미터도 안
무지하게 커. 얘네 봐요. 다 끈을 묶어줘야 하는데 묶어주질 않았더니 완전 땅으로 쓰러지고 장마철에 올해는 그닥 비가 많이 오지 않아서 그래서 이렇게 폈나 너무 예뻐요. 와, 라리사. 아, 또 계속 계속 몽우리 좀 봐세요. 너무 많죠.